안녕하십니까, 이유엽도사입니다. 영화 파묘라는 것이 크게 대중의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저는 보지는 못했지만 파묘란 무엇이고 왜 파묘란 것이 무서운 것이냐, 또 파묘와 관련된 것들이 어떤 것인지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그 산소탈 때문에 너희 집안이 망했구나, 패망했구나, 너희 집안이 뒤집어졌구나 라는 말을 합니다. 그렇다면 그 산소탈 그 안에 들어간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요? 산소를 이장하는 것, 비석을 함부로 세우는 것, 이렇게 이야기하고, 또 산소 합장 그리고 화장 함부로 했을 때 탈난다 라고도 말하죠. 그리고 더 큰 범위로 봤을 때 선산을 건드리고 선산을 가다가 엎었을 때에 선산의 벌전이 크게 내렸구나 해서 너희 집안에 문제가 생겼다, 이런 말들을 우리 같은 무당들에게 많은 분들이 들었을 겁니다. 그런데 파묘라는 단어는 여러분들이 많이 못 들었을 겁니다. 파묘, 묘를 파는 겁니다. 그런데 보통 일부러 묘를 파지 않습니다. 남이 떡이 커 보인다는 말이 있죠. 남이 묘자리가 더욱더 묘 홍당자리구나 라는 이야기가 일맥상통하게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더 능력이 있고 좀 더 권력이 있는 집안에서 권력이 없고 능력이 없는 집안의 어떤 산소자리를 봤을 때에 너무나 좋은 터야, 명당터야, 그 기운이 너무나 좋아 했을 때 권력으로서 그 산소자리를 갖다가 강제로 뺏어서 안에 있는 조상들을 갖다가 다 불살라서 밖에 뿌려버리고 그 묘를 봉인을 하는 것이 파묘의 방법이거든요. 또 내가 경계하는 이러한 집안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봉인 봉쇄하는 방법으로 묘자리를 파묘하고 파쇄까지 시키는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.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일제시대에 일본인들이 우리나라에 명당 터전터전마다 쇠 말뚝을 박아서 파쇄를 하는 이런 방법이 있었었고요. 그로 인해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힘들고 어지러운 난국도 많이 겪게 된 것이다 라는 서의도 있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파묘가 왜 무섭습니까? 이런 말 좀 하죠. 내 조상님들이 모신 산소는 내 조상들의 집입니다. 그런데 자고 주무시고 계신 그분들을 갖다가 집에 천장을 무너뜨리고 깨뜨리듯이 봉분을 없애버리고 파헤쳐서 불살라서 집어 던져버리네? 자손이 도와주고 있는데 나를 갖다 집 바깥으로 집어 던지네? 이러면 그 집안의 조상줄에서 자손들을 막는 경우가 크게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파묘 자체가 되게 무섭다는 거고요. 거기다가 파쇄까지 했을 때는 그 명당터전의 기운을 막아버리고 흉당으로 바꾸어지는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손들에게 안 좋은 결과로 다가옵니다. 잘못하면 죽음까지도 집안의 몰락까지도 일으켜줄 수 있는 것이 파묘 파쇄라고 봅니다. 우리가 산수 이장을 한다든지 합장한다든지 할 때는요, 더 이상 잃어버릴 것이 없을 때 그때 가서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부분이지, 내가 조금만 힘들다 해서 어떤 산소의 문제인가? 그런 생각으로 인해서 산소를 건드린다는 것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위험천만한 일이 될 것입니다. 하지만 정말 어쩔 수 없이 산소를 건드릴 수밖에 없는 경우가 생긴다 했을 때는 산소를 건드린다는 그 날짜 자체, 그리고 어떤 식으로 우리 산소를 건드려야 되는지 방법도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 같은 무당들에게 찾아와서 그 방법과 그 시기 일정을 물어보는 것이 여러분들을 위한 방법이 될 것이다 라고 봅니다. 저 이유엽도사에게 찾아오신다면 오히려 더 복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